안녕하세요. 세종특별자치시 장애인체육회 온라인으로 찾아가는 생활체육 서비스팀입니다. 이번 영상은 티볼 일 편입니다. 티볼이란 야구형 스포츠의 흥미를 그대로 살리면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고 투수 없이 배팅티에 공을 얹어놓고 치고 달리는 스포츠로 열 명이 참여하며 시합은 전원 타격제로 이루어집니다. 야구와 티볼의 차이점. 일. 투수가 필요 없다. 이. 공을 치기 때문에 투수가 던지는 공의 위치와 타이밍을 모두 맞춰서 쳐야 하는 야구보다 타격이 비교적 쉽다. 삼. 투수 없이 티 위에 올려놔서 치기 때문에 장안타 혹은 홈런이 야구보다 어렵다. 그립법. 풀랭스 그립. 왼손은 아래에 오른손은 위로 잡는 기초적인 그립법입니다. 초크 그립. 배트 끝에서 일정 부분의 간격을 두고 잡는 안정적인 그립법입니다. 변형 초크 그립. 왼손과 오른손 사이에 간격을 두고 잡는 그립법입니다. 스윙, 다운스윙. 위에서 아래로 공을 치는 타격법으로 땅볼로 나가게 됩니다. 레벨스윙. 배트와 공을 수평으로 치는 타격법으로 공이 직선으로 나가게 됩니다. 어퍼스윙. 아래에서 위로 공을 치는 타격법으로 뜬볼로 나가게 됩니다. 타격법. 일. 발은 십일자로 어깨보다 넓게 벌린다. 이. 배트는 머리 뒤에 위치시킨다. 삼. 무게중심을 뒷발에서 앞발로 이동하며 스윙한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세종시 장애인 체육가족 여러분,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등 개인 건강에 유념하여 코로나십구를 모두 함께 극복해 나갑시다.